지금 우리는 건원릉에 가고 있어요.
건원릉이 어디죠? 뭐죠?
조선 1대왕 태조 이성계의 무덤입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고고싱.
고고싱.
맞네, 건원릉. 우리는 지금 여기 건원릉, 건원릉. 건원릉 태조. 건원릉은 조선을 건국한 태조의 능이다. 태조는 1392년에 개경 수창궁에서 왕위에 올랐다. 재위 기간 동안 나라의 이름을 조선으로 정하고 수도를 한양으로 옮기는 등 조선 왕조의 기틀을 마련하였다. 1408년에 세상을 떠나 이곳에 능이 조성되었고 1899년 태조 고황제로 추존되었다. 건원릉은 독특하게 억새로 덮여있다. 억새? 아, 그래? 무덤이 억새로 덮여있나 봐. 이는 태조가 자신의 고향인 함흥에 억새를 심어달라는 유언에 따른 것으로 전한다. 능 아래에는 정자각, 신도비가 있다. 한번 들어가 봅시다.
네.
향로 아니고, 아, 이거 걸으면 안 되나? 어로 쪽으로 한번 걸어볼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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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건 향로야. 저기 뒤에 무덤이네. 우리 지난번에 갔던 의릉이랑 느낌이 굉장히 비슷하다.
여기 절 한번 해.
잠깐만.
원래 저쪽에서 절하는 거잖아, 그지? 제사 지내는 거. 여기 절 한번 해. 여기 절 한번 해. 여기서.
왜?
우리 할아버지한테 제사 드리는 것처럼.
엎드려?
절 두 번 해. 태조 할아버지 조선을 건국하시나 고생하셨어요. <laughs> 저기 갈까? 아, 여기 사람 없는 데서 해야지. 저기 좀 부끄럽잖아.
이거 있잖아.
아, 그러네. <laughs> 미안해. 아무도 없는 줄 알았어. 하지 마. 가자.
엄마 사진 찍었어?
사진 안 찍고 비디오 찍고 있는데 사진도 좀 찍자.
엄마 사진 찍어보라 했는데. 너는 그냥 보이네?
이렇게 절을 하면 그때 배웠잖아. 절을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절을 하는 요 고개를 숙이면 여기 무덤이 보이는 거야.
응. 진짜 안 보인다.
이렇게 일어서면 안 보이지.
근데 너무 가까이 가면 보여.
이렇게 절을 하면 무덤이 보여.
같이 있는
안 보여. 저 판 때문에 안 보여. 정말 그렇게 부끄럽게 하면 유튜브에 올려도 부끄럽다. 아, 진짜.
동생들이랑 같이 올려 했는데 동생들이 너무 <laughs> 힘들어해가지고 할아버지와 엄마랑 내려갔어요.
응.
그래서 우리 이모랑 저랑 같이 찍으러 왔어요.
네.
이제 빠이빠이.
안녕.